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7편 술이편 20장이죠. 20장. 그러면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240쪽입니다. 240쪽. 네, 그럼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개의할 개자죠. 개의할 개. 네, 그러면요, 원문입니다. 자, 프로 괴력란신이라. 자께서요, 말하지 않았다. 그죠? 말하지 않으셨네요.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네, 개의한 것, 그 다음에 힘쓰는 것, 그리고 요때는 어지럽히는 것, 그 다음에 귀신에 관한 것. 다시 말해서 공자께서는요, 개의한 일, 힘쓰는, 힘으로 하는 일, 그 다음에요, 어지럽히는 일, 그 다음에 귀신을 말씀하지 않았다. 귀신에 관해서 말씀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문법적에서 한번 볼까요? 네. 주의에 따르면요, 사랑자죠. 사랑자는요, 성인은 떳떳함을 말하고 개의한 것을 말하지 않으며 덕을 말하고요, 힘씀을 말하지 않으며 다스려짐을 말하고 어지러운 것을 말하지 않으며 인간을 말하고 귀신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했네요. 네, 개의하다, 기이하다, 개성하다. 예, 개자죠. 네, 그러면 다시 원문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네. 자, 불어 괴력란신이라. 공자께서는요, 개의한 일, 힘으로 하는 일, 어지럽히는 일, 그리고요, 귀신을 말씀하지 않으셨다. 귀신에 관한 일을 말씀하지 않으셨다라고 했네요. 네, 7편 술이편 20장이었죠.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